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렵기로 소문난 게임 닌자 스피릿 혹은 최후의 인도 라고 불리는 게임입니다. 처음 나오는 불상 때문에 제목의 인도를 나라로 착각할 수 있는데 인도는 닌자의 길을 뜻합니다. 시스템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버튼은 총 세 개로 공격, 점프, 무기 변환으로 사용, 그리고 시작과 동시에 네 개의 무기를 모두 소지, 각각의 무기는 모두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점프 버튼을 누른 정도에 따라서 점프의 높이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서 해서는 안 될 행동이 있습니다. 처리하기 힘든 적을 만났다고 뒤로 물러나는 것. 후퇴하여 힘겹게 적을 처리하였더라도 전진하면 다시 그 적은 살아있습니다. 여담으로 과거 일본의 잡지에서 디폴트 난이도인 노멀 이외에 이지 랭크가 집계되었습니다. 그만큼 이 게임의 악명 높은 난이도를 어느 정도인지 가늠케 해주는 지표. 현재 일 스테이지임에도 불구하고 적들이 쉬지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 게임을 처음 하는 플레이어라면 공격 버튼만 누르다가 전진도 못해보고 타임오버를 당하는 불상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클리어가 목적이라면 무조건 죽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죽게 된다면 업그레이드한 무기들과 만들어진 분신들을 다 잃게 되면서 고수가 아닌 이상 더 이상 진행할 수 없게 됩니다. 첫 번째 보스 아수라상입니다. 보통 추천 무기로 검을 사용하는 반면에 저는 사슬낫을 애용합니다. 이유는 장풍을 안전하게 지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본체와 중간에 분신이 장풍을 지우고 제일 위에 분신이 보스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사슬낫은 일 스테이지 보스뿐만 아니라 초반 스테이지들의 보스를 만나러 가는 과정에서도 안전이 우선이라면 꼭 사용하는 무기입니다. 사슬낫을 반바퀴 돌리는 방법은 사슬낫을 발사한 뒤 방향키를 위로 향하면 됩니다. 점프 상태에서도 가능한 테크닉이니 빠르고 안전하게 초반부를 넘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 밖에서 날아오는 짐승 녀석도 사슬낫만 돌리면 바로 처리가 됩니다.
지금 먹은 점멸 구슬은 무기를 업그레이드해줍니다. 단 네 개까지 유효하며 다섯 개부터는 아무런 효과도 없습니다. 자색, 자주색 구슬은 화면에 보이는 모든 적들을 죽입니다. 그러나 보스전에서 이 아이템은 먹어지지 않습니다. 노란색 구슬을 먹으면 지금 캐릭터처럼 불타는 줄넘기가 생깁니다. 생긴 건 꼭 무적 기능을 주는 것 같지만 그냥 캐릭터에 닿으면 공격을 하는 옵션입니다. 또한 잡들이 쏘는 원거리 무기들을 사슬락과 마찬가지로 무효화시킵니다. 두 번째 보스 쌍도끼입니다. 쌍도끼를 가진 도깨비라는 뜻인데 정보를 찾기 전까지 저는 부채인 줄 알았습니다. 타이밍만 맞춰서 점프해주면 혼자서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는 쉬운 보스입니다. 많은 유저들을 포기하게 한 첫 번째 관문, 삼 스테이지입니다. 조총을 쏘는 적들이 등장하고 덩치가 큰 사거리가 긴 사무라이가 등장합니다. 총은 사슬랏으로 한 번만 돌려주면 무효화시키고 사무라이는 무조건 큰 점프를 뛰어넘어주며 공격을 해야 합니다. 노란 구슬을 먹으러 뒤로 갔다가 사무라이가 되살아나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큰 점프와 사슬날만 휘둘러도 큰 무리 없이 안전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적과 몸통이 닿더라도 죽지 않기 때문에 삿갓이 봉을 던지는 것만 주의하면 됩니다. 단, 봉을 휘두르며 달려드는 삿갓에 정면으로 부딪히면 죽게 됩니다. 노란 구슬을 먹더라도 삿갓의 원거리 공격을 무효화시킬 수 없습니다. 삼 스테이지 보스 마계의 한조입니다. 앞서 만났던 사무라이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높은 점프를 이용해 사슬랏으로 보스를 때려주고 간간히 뒤통수를 처리합니다. 개인적으로 삼 스테이지까지는 이 게임의 튜토리얼 부분이라고 봅니다.
사 스테이지에서는 새로운 적들이 등장합니다. 사슬낫을 던지는 닌자와 민첩한 사무라이입니다. 사슬낫 닌자는 타이밍에 맞게 점프로 피할 수 있고 폭탄을 빠르게 던져 안전하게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적의 사슬낫을 무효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민첩한 사무라이는 이동 속도가 플레이어보다 빠르며 체력도 높습니다. 또한 플레이어가 점프를 하면 똑같이 점프를 해서 집요하게 공격을 합니다. 사무라이의 리치는 은근히 길어서 낮은 점프로는 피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렇기에 가능하면 폭탄으로 붙기 전에 없애주거나 칼을 뽑기 전에 이동을 하여 맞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사 스테이지 보스가 있는 맵입니다. 천장에 내려오기에 압박감을 느낄 수 있지만 작은 점프로 전진하여 사슬낫만 이용하면 적을 처리함과 동시에 시간 안에 천장 함정을 지나갈 수 있습니다. 사 스테이지 보스입니다. 이름은 주박석이며 주술에 걸린 바위를 뜻합니다. 추천 무기는 검이지만 저는 폭탄을 사용합니다. 멀리서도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고 멀리 떨어진 만큼 바위의 움직임도 여유롭게 보면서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보스는 오로지 플레이어를 압사시키는 움직임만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공격은 없으니 압사당하지 않을 길을 생각하며 움직이면 됩니다. 오 스테이지는 지금까지의 스테이지들과 다르게 앞으로 전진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올라가는 길의 적들은 사슬낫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번 스테이지부터 가스 함정이 생깁니다. 가스는 발생하는 장소에만 발생하니 본인이 편한 길로 찾아가셔도 됩니다. 벽을 다 올라왔습니다. 굉장히 짧은 스테이지입니다. 오 스테이지 보스 흑마 구인중입니다. 추천 무기는 검이지만 저는 사슬낫을 이용합니다. 검을 사용하면 가끔 수리검을 지우지 못해서 죽을 때도 있는데 사슬낫은 수리검을 지우기에 너무 좋기 때문에 일 스테이지 보스를 상대하는 기분으로 플레이어 혼자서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테이지의 심화 버전으로 생각할 수 있는 육 스테이지입니다. 새로운 적은 오 스테이지 보스가 흑마 흑마이 되어 나타납니다. 또한 민첩한 사무라이와 사카시 동시에 등장하니 제자리에서 공격만 하다가는 바로 죽기 때문에 전진 점프를 하면서 사슬낫으로 틈틈이 공격하여 처리합시다. 덩치 사무라이는 큰 점프만으로 공략이 가능한데 높은 점프로 사무라이를 잡았다 하더라도 앞에서 대기하고 있는 적에게 착지하자마자 죽을 수도 있으니 점프할 때 주의하여야 합니다. 방금 같은 점, 경우 점프를 착지하기 전에 뒤로 조금 가지 않았다면 삿갓에게 죽었을 겁니다. 육 스테이지 보스가 있는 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름은 낙무사령군입니다. 낙오되어 죽은 무사 원혼들이라는 뜻입니다. 추천 무기는 지금 쓰는 폭탄입니다. 이 보스는 클리어하는데 꼼수가 있습니다. 시작부터 오른쪽 공분에서 보스가 겹쳐서 생기기를 유도하고 캐릭터는 보스 사이에 들어간 뒤 절대 맞지 않는 판정으로 클리어하는 방법입니다. 첨부 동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이 보스는 기존의 사무라이와 같아서 앞에서 잡던 일반 사무라이처럼 처리를 해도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파이널 스테이지입니다. 까다로운 민첩한 닌자와 가스 함정의 조합은 처음 경험하시면 이걸 깨라고 만든 게임이냐고 화가 날 지경의 난이도를 보여줍니다. 빨간봉 영감님이 수문장인 구역입니다. 영감님은 정면에 있을 때 날아오지 않는 것을 이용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가까이 올 때만 아래 위로 이동해주면 영감님은 앞뒤로 왔다갔다만 하다 죽습니다. 많은 가스 함정들이 있기에 외우지 못했다면 조금씩 전진하며 가스의 위치와 타이밍을 읽읍시다.
대망의 파이널 보스를 만나러 가는 어린 시절 모두를 좌절시켰던 낙하 구간입니다. 동체 시력, 피지컬 다 의미 없습니다. 움직이는 동선을 무조건 외워야만 통과 가능합니다. 이 긴 부분 외울 수 있으실 것 같나요? 파이널 보스 대즉신불입니다. 추천 무기는 전과 마찬가지인 폭탄입니다. homing 기능을 가진 보스의 공격은 피하기 정말 까다롭습니다. 일본의 기록자들도 여기에서 칠 할은 죽는다고 합니다. 행운이 있어 클리어 영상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주인공 츠키카게는 인간으로 변하는 짐승 일족이었습니다. 짐승일 때 부모가 살해당하고 복수를 위해 인간으로 변해 있다가 복수를 마치고 본래의 늑대로 돌아갑니다. 이제 엔딩입니다. 제가 엔딩에 나오는 짧은 문장 정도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츠키카게의 처절한 사투도 끝이 났다. 약한 닌자들을 조종하여 천하를 어지럽히던 마왕은 소멸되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속에 악이 있는 한 또 다른 악마는 나올 것이다. 하얀 늑대 츠키카게가 그때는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나리라. 이로써 닌자 스피릿 one coin clear 영상 그리고 노미스 영상을 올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